자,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이야기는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이게 단순히 기술 하나를 넘어서서 세계 지도를 새로 그리고 있고요. 심지어 우리 각자의 일과 미래까지 재정의하고 있거든요. 도대체 어떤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말이 딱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시작점인 것 같아요. 진짜 우주에서 내려다보는 것처럼 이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에너지와 데이터, 권력의 흐름이 어디로 어떻게 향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같이 따라가 보자는 거죠.
그럼 그 지구본 관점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사실 지난 한 팔십 년 동안 세계의 힘의 균형, 즉 권력 지도는 꽤 안정적이었어요. 그런데 말이죠. 에이아이가 이 모든 판을 지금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진앙지는 바로 현재 세계 최강대국 미국입니다.
최근에 미군이 정말 놀라운 움직임을 보였어요. 유럽, 중동, 아프리카를 담당하던 사령부를 하나로 통합해버린 겁니다. 이게 그냥 조직을 좀 바꾼 게 아니고요. 사실상 이 지역들은 이제 우선순위에서 밀려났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인 셈이죠. 자원을 빼서 다른 곳에 집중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그냥 뭐 정책을 살짝 바꾼 정도가 아니거든요. 국가의 근본적인 전략 방향을 완전히 틀어버린 건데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미래의 경제력 또 군사력은 결국 에이아이에서 나온다고 보는 거고요. 그 에이아이를 움직이는 공급망의 심장, 그 핵심이 바로 아시아에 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공장부터 시작해서 거대한 소비시장, 그리고 기술 개발에 꼭 필요한 똑똑한 인재들까지 에이아이 시대를 지배할 모든 게 아시아에 모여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에이아이 패권, 이건 대체 어떻게 결정되는 걸까요? 그냥 뛰어난 알고리즘 하나 가졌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의 경쟁은요, 국가 전체의 시스템이 맞붙는 그런 거대한 대결이 된 거죠. 크게 네 가지 핵심 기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뭐랄까 필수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한 나라가 진짜 에이아이 시대를 이끌어가려면 이 네 가지를 모두 손에 쥐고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새로운 글로벌 동맹의 그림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미국이 에이아이 칩 설계나 데이터 센터 같은 연산 능력 그리고 정책을 주도하긴 하지만요. 이거 실제로 만들어내는 제조 능력은 대만이나 우리나라, 대한민국 같은 동맹국에 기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관계가 새로운 국가 연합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세븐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영국, 한국, 일본, 대만, 싱가포르, 이스라엘처럼 에이아이 기술의 핵심 가치 사슬을 꽉 쥐고 있는 나라들의 연대를 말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대한 지정학적 이야기에서 이제 시선을 우리 개인의 삶으로 한번 돌려보죠. 이 엄청난 에이아이 기술이 이제는 바로 나 한 사람에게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나에 대한 모든 걸 기억하고 나만을 위한 맞춤형 비서가 되도록 설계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인데 이게 참 많은 걸 보여주죠. 내가 지난번에 어떤 휴가 계획을 세웠는지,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내 삶의 모든 맥락을 다 기억해주는 에이아이. 정말 개인적인 영역으로 깊숙이 들어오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는 지점이죠. 에이아이가 기억도 잘하고 생각도 하고 심지어 창작까지 한다면. 그럼 도대체 인간은 뭘 해야 하지? 우리 자리는 어디에 있는 걸까? 하는 질문이요.
근데 해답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속도나 완벽함으로 경쟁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강점에 더 집중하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에이아이는 백 점 만점에 팔십 점짜리, 흠없는 결과물을 순식간에 뚝딱 만들어내죠. 하지만 인간은요? 그 나머지 이십 점을 채우는 어쩌면 좀 비효율적이고 실수도 하지만 결국엔 진짜 백 점을 만들어내는 그 창의적이고 감성적인 과정에 강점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경기를 보시겠어요? 실수 없는 완벽한 로봇들의 경기? 아니면 실수를 연발하다가도 막판에 극적인 역전 홈런을 쳐내는 인간들의 경기? 바로 그 예측 불가능함, 그 영혼이 우리를 끌어당기는 거잖아요. 실제로 에이아이가 쓴 보고서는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아, 이거 에이아이가 썼네" 하고 티가 난다는 말도 있죠.
자, 그럼 이 인간의 강점을 실제 우리 삶과 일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한 미래 전략을 한번 짜보죠.
이 말을 정말 기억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건 에이아이를 내 일자리를 뺏는 경쟁자로 보는 게 아니라 역사상 가장 강력한 도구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그 도구를 가장 잘 쓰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복제하기 어려운 능력을 키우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수많은 정보를 정리해서 선택지를 주면 우리는 그중에서 최선을 고르는 판단력을 발휘하고요. 에이아이가 초안을 만들면 우리는 거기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스토리를 입히는 거죠. 단순 지식 암기보다는 지혜와 통찰력, 그리고 사람과 연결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이 새로운 시대가 너무 거대하고 변화가 빨라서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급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모든 걸 다 따라잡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 일 퍼센트입니다. 가장 좋은 접근법은요, 매일 딱 일 퍼센트씩만 나아지는 거예요.
이 새로운 도구와 기술을 내 일에 아주 조금씩 적용해 보면서 어제보다 딱 일 퍼센트만 더 성장하는 것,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거대한 기술적, 세계적 변화는 우리 각자의 선택으로 귀결됩니다. 당신은 이 강력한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지배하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도구에 의해 당신의 역할이 규정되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께 달려 있습니다. 오늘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